여보세요? 잤어? 나, 지영이.
자정이 넘은 시각 낯선 번호로 걸려온 전화를 받는 순간 공포는 시작됐습니다.
누구세요?
나, 잤어?
누구세요?
나라고 안 들려?
너가 누군데?
맞춰봐.
맞춰봐. 그 말을 끝으로 여자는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단순한 장난 전화라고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이 전화가 섬뜩했던 이유는
나야. 응.
예원 씨의 이름을 정확하게 불렀기 때문입니다.
이런 목소리를 가진 분들이 없으세요?
주변에.
네, 처음 들어본 목소리여가지고.
그런데 수상한 전화를 받은 건 예원 씨만이 아니었습니다. 수화기 너머의 그녀는 민서 씨의 이름을 정확히 불렀습니다. 전화기에 찍힌 전화번호도 동일합니다.
이 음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그 패턴들 그리고 높이들이 굉장히 유사성을 갖고 있어서 동일한 인물이 이 음성을 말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음성 분석 결과 민서 씨와 예원 씨에게 전화를 건 사람은 동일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원 씨의 통화 내용을 듣던 민서 씨는 뜻밖의 얘기를 꺼냈습니다.
진짜 미쳤다. 진짜 무섭네요. 이게 저처럼 모르는 사람이 좀 있으니까 아예 그냥 누구라고 안 하고 맞춰봐 맞춰봐 이렇게 했나 보네. 저한테 먼저 지영이라는 이름을 대면서 나 지영이야.
지영이.
누구?
지영이.
지영이가 누구시? 이렇게 전화를 자기가 끊었어요. 내가 자기를 모르니까. 저는 아는 사람 중에 지영이라는 사람이 없거든요.
그녀의 이름은 정말 지영일까요? 분명한 단서는 이 전화번호.
광주시 아파트 근처입니다. 저희는 그냥 공중전화라고만 나와 있습니다.
민서 씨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경기도 광주의 한 공중전화였습니다. 아파트 단지 한 구석에 정말
아, 저기 있다. 그지, 저거지.
공중전화가 있습니다.
칠육이에 공이팔공.
민서 씨와 예원 씨가 받은 그 전화번호입니다.
공중전화가 설치된 곳은 상가 옆, 아파트 단지로 통하는 계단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 누군가 전화를 거는 지영 씨의 모습을 목격했을지도 모릅니다.
옆에 공중전화를 이용하시는 분들이 좀 있나요?
가끔 있어요, 가끔. 가끔 내 전화 안 가지고 온 사람이래야 저 하나씩 있지.
음.
열두 시에는 사람 없지. 주민들도 밤에는 안 댕겨요, 여기.
있어요?
못 봤어요. 여기서는 잘 안 보여요.
그런데
저쪽에 지금 씨씨티비가 하나 있는데?
공중전화 부스 맞은편에 설치된 씨씨티비 카메라에 의문의 그녀가 찍혀있진 않을까.
카메라가 안 찍히는 데야 결정적으로.
이 화각이 안 나오는 거예요.
네, 이게 차량 들어오고 나가는 그런 차량 위주지 여기 위주가 아니거든요.
우리는 직접 카메라를 설치하고 공중전화 부스 주변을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그녀를 기다리며 꼬박 밤을 지새운 지 오 일이 지났습니다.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한 그녀의 전화는 멈춘 걸까요? 그런데
궁금한 이야기 Y입니다.
칠육이 공이팔공으로 전화 오는 거 그거 있잖아요.
네.
어, 너무 소름 돋아가지고 전화드린 건데.
네. 어, 혹시 전화 받으셨어요?
네, 오전에요. 한 열한 시 말쯤?
공중전화 부스 주변을 밤새 지킨 촬영팀이 떠나고 네 시간 뒤의 일입니다.
병민 씨 있어요. 지영인데요. 병민 씨랑 얘기 좀 해야 돼요. 출근 아직 안 했다고.
아, 출근
그냥 뭐 어차피 고객인 줄 아니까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된다. 제가 다 해드리겠다.
음, 음.
아, 병민 씨가 해야 된다 하면서 네, 그렇게 말했어요.
전화를 끊기 전 병민 씨에게 전해달라며 그녀가 남긴 전화번호.
공삼일 칠육이 공이팔영이요.
바로 그 공중전화 번호입니다.
근데 저희는 워낙 고객님들이 많다 보니까 지영이라는 고객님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 번 전화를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연결이 한 번도 안 됐죠. 네이버에 이 번호를 쳐봤어요.
아, 네.
궁금한 이야기 그게 뜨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연락을 하게 됐죠.
우리가 찾던 그녀일까요?
비슷해요. 그냥 존댓말 반말 차이인데 저한테는 존댓말을 썼어요.
우리는 다시 공중전화 부스를 주시했습니다. 날이 밝은 뒤에도 날이 저문 뒤에도 텅 비어있는 공중전화 부스만 바라보며 꼬박 이틀이 지났습니다.
왜 우리만 오면 나오던 사람도 안 나올까?
평소보다 조금 일찍 카메라를 철수한 그날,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총 이십일 분 정도 통화했는데요. 자기가 너무 힘들어서 술도 마시고 울면서 나왔더라고요.
속상한 일이 있다며 울먹이는 그녀가 자신의 친구인 줄로만 알았다는 유진 씨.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그냥 속상해, 속상해서 그래서 전화했어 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삼 분 정도 통화했나? 동전이 없어서 콜렉트콜로 걸게 하길래 알았다고 했더니 같은 번호로 전화가 와서 십팔 분 정도 더 통화를 했어요. 좀 성적인 얘기는 했는데 전 남자친구한테 연락이 와서 술자리 갖게 됐다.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 자게 됐다. 전 남자친구도 지금 여자친구가 있는 상황이고 저랑 통화했던 친구도 남자친구가 있는 상황이라서 자기가 너무 양심에도 찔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상담을 핑계 삼아 유진 씨에게 한 질문들은 유진 씨의 남자 관계에 대한 얘기들이었습니다.
전혀 의심 못했어요. 너무 시시콜콜한 얘기를 했고 내가 오늘 네 생각이 나서 바지를 샀어. 너 만나면 줄게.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하도 속상하다고 하니까 저녁쯤에 제가 그 친구한테 전화해서 그냥 좀 괜찮아? 라고 했더니 뭐가 괜찮아? 너 나랑 어제 새벽에 통화했잖아. 나 어제 새벽에 그냥 잤는데? 라고 얘기를 해서 어, 저는 처음에 <laughs> 얘가 아주 술이 덜 깼구나 생각했었거든요. 아 그랬는데 얘기를 해보니까 하나도 들어맞는 게 없어서 아 그럼 난 어제 이십일 분 동안 누구랑 통화를 한 거냐.
돈을 요구하거나 개인정보를 알아내려는 노력도 없이 오직 남자친구와의 관계에 대해서만 캐물었다는 그녀. 그런데 그녀의 전화를 받은 사람 중엔 더 황당한 얘기를 들은 이들도 있었습니다.
누구세요? 이랬더니 나 몰라. 너가 나 임신시켰잖아. 나 너 전 여자친구잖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거든요. 전 여자친구도 그때 없었는데 뭐 자기를 임신시켰다고 말을 하니까 저는 너무 무섭잖아요.
자기가 성병에 걸렸는데 아무 남자랑 자고 다녀서 이렇게 벌 받는 것 같다고 약간 좀 성적인 얘기를 저한테 물어봤는데 자기는 생리할 때쯤 되면 좀 하고 싶다고 너도 그러냐.
이 여성 같은 경우는 나야 이렇게 얘기해서 친구인 걸로 인지하게 되면 그때부터 깊은 얘기를 하면서 자기가 듣고 그거에 대해서 쾌락을 느끼는 케이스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진다는 얘기죠. 대화를 통해서 그 사람의 전혀 모르는 낯선 사람의 사생활이나 어떤 풍문에 대해서 아는 것만을 또 그걸 쾌락으로 느끼는 사람들도 관음증 부류에 속하게 되거든요.
그렇다면 그녀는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의 이름과 전화번호를 알 수 있었을까요? 실제 전화를 받은 사람들은 나이도 직업도 사는 지역도 다 달랐습니다.
근데 제가 최근에 가입한 거라고는 그냥 신용카드 하나 만든 카드요.
어, 저도 에서 신용카드 만들었어요.
예원 씨와 지희 씨는 최근 신용카드를 새로 만들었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없어요. 자동차 보험 그것도 아니던가요? 저 자동차 없어요. 아, 어. 우유 배달 받아 최근 들어서 받아보기 시작했는데 한 두 달 전부터. 저 우유 배달 안 받아먹어요. <laughs>
전화를 받은 이들 모두에게 해당하는 공통점을 좀처럼 찾을 수 없었던 그때.
혹시 최근에 필리핀 여행하신 적 없지요? 어, 저 세부에 갔었어요. 어, 저 세부 갔다 왔는데 언제 몇 월 달에 갔어요? 저 유월 중순이요. 저 삼월. 혹시 다이빙 하셨어요, 세부에서? 네. 어, 네. 그 다이빙 자격증 따고 하는 그거였는데. 네.
저도 자격증 땄어요.
예원 씨와 민서 씨 두 사람 모두 최근에 필리핀 세부로 여행을 다녀왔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세부 갔다 왔어요. 칠월 십사일 날 출국해서 십구일 날 입국했었어요.
작년 가을에 갔다 왔어요.
그녀와 이십일 분 동안 통화를 한 유진 씨도 오전 열한 시에 그 전화를 받은 병민 씨도 모두 세부 여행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 오션 웹사이트에 제가 그 암호를 안 걸고 문의를 했었거든요. 몇 날 며칠부터 주소, 이름, 전화번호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큐앤에이에 볼 수 있다.
세부에서 즐길 다이빙과 스파를 예약하는 인터넷 사이트들. 이곳에서 예원 씨와 지희 씨의 이름, 전화번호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약자들의 이름과 전화번호가 노출된 글이 수두룩합니다. 통화 당시 황당한 얘기만 들었던 수빈 씨는 그녀가 이런 말도 했다고 했습니다.
누구냐고 이름을 말하라고 하니까 필리핀 얘기하면서 너랑 필리핀 갔을 때가 좋았다면서.
한밤중 걸려오는 의문의 전화. 멈추게 할 방법은 없을까요?
자칫하면 스토킹이나 상대방을 진짜 사생활 영역까지 침범하려는 소위 뭐 영화에 나오는 미저리 증후군이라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접근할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또 다른 자를 대상으로 이 차적인 피해를 입히거나 경제적 피해도 입힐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게 되면 훨씬 큰 범죄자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은 농후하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그녀가 개인정보를 수집한 것으로 의심되는 인터넷 카페에 더 이상 개인정보가 노출되지 않도록 조치를 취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차라리 스팸이었으면 그냥 아 이거 낚으려고 돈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안 낚이면 그만인데 이 사람 나야 잤어? 이런 식으로 하니까 어떤 목적으로 전화를 했는지도 모르겠고 저에 대해 어디까지 아는지를 잘 모르니까 그게 좀 무서워요.
우린 밤 열두 시 전화를 걸어오는 그 목소리, 지영이를 찾는다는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결정적인 제보가 왔습니다.
자려고 누웠는데 공중전화라고 뜨고 스팸 신고가 몇 건 돼 있다고 검색을 해보니까 이제 궁금한 이야기 Y에서 방송했던 적이 있던 번호더라고요.
음, 음, 음.
이걸 어떻게 해야 하다 하나 하다가 이제 며칠 뒤에 또 전화가 온 거예요.
같은 번호였어요?
아니요, 다른 번호였어요.
며칠 뒤 다른 번호로 다시 전화가 왔다는 겁니다.
여기다!
그 번호는 경기도 분당에 있는 또 다른 공중전화였습니다. 우린 공중전화 주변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한 식당 씨씨티비에서 뜻밖의 영상을 확인했습니다. 검은색 승합차 한 대가 반대쪽 차선에서 유턴을 하는가 싶더니 공중전화 앞에 차량을 세웁니다. 그리고 잠시 후 운전석에서 내리는 한 사람. 그런데
사람 내리지.
응, 내렸다.
내렸다.
지금 내렸어요, 한 명.
응.
남자 같은데요?
예? 남자 같다.
나, 네, 남자 같은데요?
공중전화로 향하는 사람이 아무래도 남자 같습니다. 분명 그 시각 수정 씨에게 전화가 걸려왔는데 설마 지영이가 남자였던 걸까요? 우린 사건을 수사 중이던 경찰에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저희가 그거 가서 또 씨씨티비 다 따고 확인해봤더니 진짜 남자 같더라고요. 약간 모습이 카니발 타고 이렇게.
예, 맞습니다. 남자 맞아요.
남자 맞아요?
남자 맞아요.
지영이가 찍힌 또 다른 씨씨티비를 확보했다는 경찰 역시 공포의 그 목소리, 지영이가 여자가 아닌 남자라는 걸 확인했다고 합니다.
다른 거는 확인이 안 되더라고요. 차는 확인이 돼요. 일공공공 차는. 다 번호가 다 안 예, 번호가 안 나와서. 차 번호가 나왔으면 벌써 뭐 몇 자리라도 나왔으면 벌써 특정했을 것 같아요.
렌트카를 타고 돌아다니며 공중전화를 통해 늦은 밤 여자 목소리로 전화를 걸어 음란한 말로 피해자들을 희롱한 남자. 지영이를 추적 중이라는 경찰에 우린 취재한 모든 자료를 넘겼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네, 공고하고 바로 다음 주가 송치를 했으니까요.
그럼 그 남자는 전부 다 인정을 한 거예요?
예, 그렇죠. 호기심에서 했다고 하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 자기가 뭐 장소 부분이랑 인정한 부분이니까요.
그럼 혐의는 뭘로 간 거예요?
어, 통신매체 이용 음란, 정식 재판이 청구된 것까지만 알고 있거든요.
시청자들의 관심과 제보 덕에 기적 같은 결말을 맺은 이야기.
여보세요? 잤어? 나, 지영이.
누구세요?
맞춰봐.